바로 저렴한 매물들이 땡땡땡에서 쏟아지고 있거든요.
어디서요?
바로 자, 요즘에 필수품 중에 하나가 휴대폰도 있지만 자동차도 있죠.
아, 네.
네, 후피님도 이제 울산에 사시면서 자동차가 없으면 어디 다니기 힘들잖아요.
네.
그래서 자동차 가지고 있죠.
네.
예, 그래서 제가 오늘 주제를 자동차로 가져왔습니다.
오, 자동차.
<laughs> 예, 부동산 이제 티비이긴 하지만 자동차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 자, 국산차가 있고 외제차가 있어요.
네. 음.
자, 국산차를 사고 싶어요? 외제차를 사고 싶어요?
아무래도 외제차가 한 번쯤은 타고 싶은 것 같아요.
음, 한 번쯤은 타보고 싶다.
네.
자, 그러면 제가 지금 외제차를 정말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생뚱맞나요? <laughs> 자, 국산차와 외제차가 있는데 제가 예를 들어서 한번 설명을 드려보려고 합니다. 자, 국산차도 가격이 사천만 원, 그 다음 외제차도 가격이 사천만 원이에요.
네.
네, 같은 가격에 뭐 제네시스급과 좀 저렴한 외제차 사천만 원 될 수 있겠죠. 자, 그럼 나라에서는 취득세를 내죠.
네.
취득세가 얘는 사십만 원, 외제차도 사십만 원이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음.
자, 그런데 나라에서 갑자기 아, 탄소 배출을 좀 줄여야겠어 라고 하면서 신취득세가 나왔습니다. 얘는 사백팔십만 원. 근데 외제차는 적용을 하지 않은 거예요.
음.
사십만 원. 자, 그러면은 어떤 차를 사실 거예요?
외제차를 사죠.
예, 그랬더니 외제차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왠지 조금 강자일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있잖아요.
네.
그래서 그거에 대한 국민들의 반발이 너무 심해진 거예요. 자, 그래서 얘도 바로 사백팔십만 원으로 바꿔줬습니다.
음.
자, 그런데 우리가 매해마다 자동차세를 또 내죠. 이걸 일단 일명 보유세라고 하는데, 이 보유세가 십만 원, 십만 원씩 내고 있다가 아니야, 국산차보다는 외제차를 조금 더 강자한테 많은 세금을 걷어줘야 돼 라는 국민들의 우려가 표해지다 보니까 얘를 이백사십만 원으로 바꿔버립니다.
네. 음. 음.
그래서 사천만 원에서 이백사십만 원을 보유세 내다 보면은 사 년만 지나면은 거의 천만 원 정도의 세금으로 나가버리잖아요.
네.
자, 그러면은 후피님이라 한다면은 국산차를 가지고 있을 거예요? 외제차를 가지고 있을 거예요?
아, 이렇게 되면 국산차가 더 나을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자, 그러면은 외제차를 가지고 있는 후피님은 어떤 스탠스를 취해야 할까요? 팔아야겠죠.
팔아야죠.
팔아야죠. 국산차를 사니까 두 대 막 하면은 부담되잖아요.
<laughs> 네. 네.
자, 그래서 얘를 바로 팔아버리려고 합니다.
네.
자, 그렇게 팔아버리려고 하는데 여기에서 중고차 시장이 있는데 우리가 예를 들어서 중고차 시장이 우리나라에 없어요.
음.
무조건 직거래로만 팔아야지만 돼요.
음.
자, 그러면 어떤 현상이 일어날까요? 근데 외제차가 더 많이 나오겠죠.
어, 어, 네.
자, 그러면은 이 외제차를 팔려고 하는 사람들에 대한 스탠스는 점차 팔려고 하는데 직거래밖에 안 돼. 그럼 어떠한 현상이 일어날까요?
음.
그러니까 중고차 시장이 있다 한다면은 중고차 딜러가 사주잖아요.
네.
그렇죠? 근데 그게 없고 직거래를 한다면은 살 사람을 바로바로 못 구하다 보니까 이렇게 매물들이 쌓여져 가겠죠.
음.
자, 그러다 보니까 공급이 더 많이 있으니까 자연스럽게 이렇게 시세는 떨어지게 될 거예요.
음.
자, 그러면 후피님이 지금 상황에서 외제차를 구입하려고 하는 사람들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현 상황에 이루어지고 있다라고 한다면 시세가 점차 떨어질 거니까 우리 이제 기다리면은 되겠죠.
네.
기다리고 기다리다 보면은 매물이 자꾸 자꾸 쌓여져 가니까 점차 점차 이제 싸진 가격에 나중에 살 수가 있겠죠.
네.
자, 제가 지금 차에 대해서 좀 비유를 드렸는데, 자, 이런 부분들이 지금 현재 부동산에서도 일어나고 있습니다.
네. 음.
바로 저렴한 매물들이 땡땡땡에서 쏟아지고 있거든요.
어디서요?
바로 여기에서.
오. <laughs>
<laughs> 자, 근데 이 법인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릴 거예요. 법인 매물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건데, 자, 그럼 이 법인 매물들이 왜 쌓여져 갔느냐, 그리고 이 매물들이 왜 나오려고 하느냐, 이거에 대해서 근본적인 이유를 먼저 좀 알아야 되거든요.
음.
먼저 이천십구 년도 십이월 달에 사 주택 이상인 자들은 이렇게 사 퍼센트의 취득세율을 적용을 시켰어요.
네.
여기서 농어촌 특별세랑 지방교육세까지 합치면은 사 점 육 퍼센트의 취득세가 생기죠.
네.
그러니까 지금과 비교하면 굉장히 저렴한 취득세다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당시만 하더라도 네 배보다 더 많은 취득세를 내?
음.
자, 만약에 매매가가 오억 원인데 여기서 기존의 취득세는 오백오십만 원인데 변경된 취득세는 이천삼백만 원이에요.
아.
굉장히 세죠. 자, 그러면은 나라고 한다면은 여기에서 위에서 이야기하는 것처럼 법인은 그대로 일에서 삼 퍼센트, 육억 원 이하까지는 일 점 일 퍼센트를 그대로 이용한단 말이에요.
네. 아.
자, 그러면 법인으로 구입하시겠습니까? 개인으로 구입하시겠습니까?
아, 법인으로 당연히 구입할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이것도 우리가 이제 할 수 있는 하나의 수단인 거죠.
네.
국산차와 외제차 이런 음. 것처럼 하나의 구입할 수 있는 수단인데, 내가 사 주택 이상일 경우에 법인으로 취득하면은 천칠백오십만 원을 저렴하게 취득세를 낼 수 있다는 이야기거든요.
아.
자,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법인의 매물 수가 증가하게 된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
음.
자, 그리고 얘는 이천십구 년도 십이월 십육일에 이렇게 아까 전에 사 주택 이상자에게는 사 점 육 퍼센트 취득세로 들어갔는데 법인은 어떠한 취득세 중과가 없었었거든요.
음.
하지만 이천이십 년 칠월 십일에 이렇게 법인 또한도 십이 퍼센트, 즉 지방세까지 포함한 십삼 점 이 퍼센트의 취득세를 내어라 라고 이야기를 하니까 이때부터 거래량이 줄어들겠죠.
네.
자, 그렇게 해서 실제 거래량을 살펴보니까 이렇게 이천십구 년도 십이월부터 이천이십 년도 칠월 달까지 법인 거래량이 증가했다가 그 이후로 뚝 떨어지죠.
네.
왜냐하면 더 이상 메리트가 없으니까.
자, 그러면은 이게 왜 문제가 되느냐? 법인 그전에 가지고 있던 사람들이 무슨 문제가 있느냐? 자, 봤더니 얘가 종부세가 들어갑니다. 이천이십일 년도 기소분부터는 종부세가 들어가요. 이 주택 이하는 삼 퍼센트, 삼 주택 이상은 육 퍼센트의 종부세가 들어가요. 근데 여기서 문제가 더 큰 문제가 뭐냐면은 원래 공제를 해주거든요. 공시가격의 육억 원을 공제를 해줘요. 근데 그 공제가 없이 내가 한 채만 가지고 있어도 삼 퍼센트, 두 채 삼 퍼센트, 세 채부터는 육 퍼센트의 종부세를 내게 돼 있죠.
네.
자, 그러다 보니까 여기에서 법인으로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부담이 될 수밖에 없을 거예요. 음. 자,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이런 매물들이 쏟아져 나온다는 거예요.
음.
자, 그러면 이제부터는 우리는 어디, 어디에서 그런 매물들이 나오느냐? 음. 먼저 가격이 많이 올라갔던 곳을 한번 유심히 봐보면 되겠죠. 자, 케이비 주간 상승률로 기준으로 봤더니 이천이십 년도 일월 달부터 유월 달까지 쭉 살펴봤습니다. 세종 일 점 오이 퍼센트 굉장히 많이 올랐죠. 그래서 세종의 모 아파트를 봐보니까 굉장히 높은 상승률을 보여주고 있고, 근데 거래량은 생각보다 높진 않아요.
네.
자, 그 다음에 남양주를 봤더니 가격이 굉장히 또 빠르게 올라가고 있는데 거래량이 또 생각보다 높진 않네요.
음.
자, 그리고 노원구를 봐봤더니 얘 또한도 가격이 올라갔지만 거래량 잠깐 떨어졌다가 조금 올라가는 모습 보여줍니다. 자, 그러면은 규제 지역이 아닌 창원 의창구, 당시에는 규제 지역이 아니었었으니까, 그래서 여기를 봐보니까 가격은 굉장히 빠르게 올라갔는데 거래량은 거의 없어요.
음.
자, 그러면은 이제 뭐 가격 올라간 거 이해했어. 자, 이제부터는 한번 거래량을 봐보려 합니다. 자, 거래량 시도별로 봐봤더니 경기도가 제일 높아요. 아, 이게 시도별로 보니까 아파트가 많이 있는 곳이 경기도다 보니까 경기도가 당연히 높을 수밖에 없겠죠.
네.
그리고 시군구별로 한번 봐볼게요. 시군구별로 봐보게 되니까 경기도 화성시, 화성시에 뭐가 있죠? 예, 동탄이죠.
동탄이 있습니다.
남양주시, 뭐 용인시 등등에서 쭉 나오고, 읍면 동별로 봐보니까 이렇게 상계동, 산본동부터 해가지고 남양주시, 뭐 와부 해가지고 쭈루루 나옵니다. 음. 지금 요 읍면동별 잘 캡처해가지고 얘는 실거래에 대한 거래량 일월부터 유월이 제일 많았었던 그 거래량을 제가 이제 보여드리는 거니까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다른 분들도 이 어떤 동에서 거래가 많았지? 라는 것을 한번 캡처해서 보시면 도움이 되실 거예요. 자, 그러면은 여기에서 법인 거래, 지금까지는 실거래였고 이제부터는 법인 거래수가 제일 많은 곳은 어디였냐? 일 위부터 사십 위까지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네.
청주시, 화성시, 수원시, 천안시, 용인시, 김해시 등등에서 쭈루룩 나와요. 자, 근데 여기에서는 큰 도시가 있고 작은 도시가 있어요.
네.
그리고 그 큰 도시는 원래 거래가 많다 보니까 법인 거래수가 많아도 많지 않을 수도 있겠죠.
네, 네.
그래서 제가 법인 거래 비중이 십 퍼센트를 돌파하는 곳이 어디냐 음. 살펴봤더니 이 지역은 법인 거래 비중이 십 퍼센트를 돌파시켜요.
어.
그러면 여기 있는 아파트 중에서 좀 괜찮은 아파트들이 법인으로 거래가 됐을, 외부 투자로 거래가 됐을 확률이 높겠죠.
네.
자, 그럼 어떤 어떤 아파트들이 좀 그랬느냐? 거래 비중이 높았던 지역들을 한번 살펴봐 보도록. 자, 세종시 같은 경우와 청주시를 한번 가져왔는데, 세종시의 새뜸마을 십 단지 아파트는 여기에 공시가격이 오억 구백만 원이에요. 자, 여기서 종부세 삼 퍼센트 내면은 일 년에 천오백만 원, 육 퍼센트 내면은 삼천만 원의 종부세를 내게 돼 있죠.
와.
자, 청주시에 있는 두산지웰 이 차, 얘는 사억 사천삼백이기 때문에 삼 퍼센트는 천삼백, 육 퍼센트는 이천육백만 원을 실제로 가격이 올라가든 내려가든 간에 내줘야지만 되는 금액이라는 거예요.
음.
자, 다음 천안시. 천안시에는 지웰 더샵 불당동에 얘는 오억 육천삼백, 얘는 천육백과 삼천삼백만 원 정도의 종부세를 내게 됐죠. 울산의 문수로 이 차, 얘 또한도 칠억 사천이기 때문에 삼 퍼센트 이억 이천, 육 퍼센트 사억 사천만 원의 종부세를 매 해마다 내게 돼 있어요.
와.
그 참고로 제가 지금 이야기하는 이 지역들은 거래 비중이, 법인 거래 비중이 십 퍼센트 이상인 지역들만 가져와 본 거예요. 자, 다음은 화성시의 동탄, 이제 우포 한중에 우남 퍼스트빌 아파트를 가져와 봤는데, 이 아파트는 무려 공시가격이 팔억 육백만 원, 삼 퍼센트 이천사백, 육 퍼센트 사천팔백만 원의 종부세를 내요. 자, 평택시 같은 경우는 이제 소사벌 지구에 있는 이 아파트는 오억 칠천만 원의 매매가를 보여주고 있지만 종부세는 좀 낮은 편이에요. 얘는 이제 이억 사천육백이고 삼 퍼센트로 적용이 됐다 그러면 칠백사십만 원, 상대적으로 적죠.
네.
만약에 평택시 이 정도의 종부세다 그러면은 일 년, 이 년 정도도 더 버틸 수가 있는데 여기서 공시가격이 만약에 사억을 넘어간다.
음.
뭐 삼억 오천부터도 약간의 부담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심지어 지금은 어느 정도 거래에 대한 비중이 많이 줄어들고 있다 보니까 여기에 대한 부담이 더 커질 거라 생각이 들어요. 자, 이렇게 법인에 대한 거래 비중이 높은 곳, 법인에 대한 거래수가 많은 곳 중에서 이렇게 종부세가 높은 아파트들이 포진되어 있는 곳들은 아까 전에 외제차가 매물로 나온 것처럼 매물로 내놓을 확률이 굉장히 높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음. 음. 네.
자, 그러면 언제, 언제 그런 매물들이 조금 더 많이 나올까요?
그 종부세를 산정하는 날짜가 유월 일일이니까 내년 초부터 막 매물이 나오지 않을까요?
음. 네. 법인에 대해서 그 날짜를 산정하는 거는, 종부세 산정하는 날짜는 유월 일일이 많긴 하지만 이 내년도에 이천이십이 년도, 이천이십일 년도 공시가격을 발표하는 날은 사월이에요.
음, 사월.
예, 그래서 삼월 달까지는 직전 연도의 공시가격을 산정을 시켜주게 돼 있거든요.
음,
자, 그러다 보니까 이 법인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한다면은 아마 일월이나 이월 정도에 매물을 내놓아서 한 사월에서 유월 정도에 매도를 할 계획을 가지고 있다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겠죠.
네.
그래서 이러한 매물들이 또 이제 쏟아져 나올 수도 있으니까 실제로 거주하려고 하시는 분들, 근데 여기서 만약에 투자로 들어간다 하면은 이게 그냥 보유세도 요즘 많아지고 있고 거래도 굉장히 뜸하고, 또 특히나 제가 지난 시간에 한번 이야기 드린 것처럼 이천이십일 년도에 전국적으로 그 심리가 굉장히 뜨겁다 보니까 상승률이 굉장히 높았었어요.
음.
자, 그러다 보니까 투자로 들어가기에는 조금 부담이 될 수 있지만 실거주를 꼭 해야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특히 이런 지역에 거주를 하고 있으신 분들은 내년 일월에서 이월 그리고 특히 삼월 정도까지는 이런 매물들을 조금 지켜봤다가 실거주의 아파트를 이제 매수를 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길 수도 있겠죠.
음. 네.
네. 자, 이렇게 해서 어떠한 매물들 같은 경우도 조금 더 저렴한 매물들이 어떤 어떤 도시에서 나올 수 있는 확률이 높다 보니까 이런 매물들을 또 지켜보면은 또 다른 기회가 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또 이제 많은 실거주자 그리고 투자자, 제가 계속 실거주자라고 이야기 드린 이유는 투자로만 너무 국한되지 않고 실거주 자체도 어떻게 보면은 투자의 하나의 일환이거든요. 내가 실거주로 들어가는데 올라가길 원하고 떨어지는 것을 원치 않다 보니까 어느 정도 베이스에는 투자에 대한 기본기가 깔려 있는 상태에서 실거주든 투자든 이렇게 이루어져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와, 오늘 정말 꿀팁이네요.
네, 매주마다 이렇게 꿀팁, <laughs> 그래서 꿀팁을 또 많이 알려드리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데 이 꿀팁이 다 떨어지게 되면은 저는 이제 이 자리에서 떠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아, 꿀팁 지금 가져놓은 게 엄청 많으시잖아요.
<laughs>
<laughs>
네, 그래서 저희는 다음 주에 또 다른 주제를 가지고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laughs> 네, 내년에 한 살 더 먹고 우리 만나도록 해요.
감사합니다. <laughs>
예, 수고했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laughs>